받았으려나?
그래서 그냥 그냥 처음 갈등이 출산 앞에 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다시 할게요. 자, 20번 봐봐. 자, 문제에서 극값 얘기 나왔는데 얘들아, 극대극소는 무조건 뭐 해야 되니? 적분해, 미분해?
미분이요.
미분해야지 뭐. 근데 이제 사실 얘는 뭐 미분 하나 많은데 어디에 대한 얘기 때문에 결국 이 문제가 미분이랑 섞여 있는 거냐 하면은 요거 3차 함수 요 녀석 미분해야 돼. 근데 일단은 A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극값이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직선 자체에서는 극값 안 나오지.
네.
그러니까 A라는 순간에서 문제 보시면 연속이라 했거든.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상상하는 게 연속 얘기 나왔는데 끝없는 듯한 부분이 나와. 보통 우리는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해? 꺾이거나 안 꺾이거나. 그치? 그러니까 꺾여서 첨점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부드럽게 극대가 되거나 뭐 요런 지점을 생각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문제를 말하는 건지 이런 문제를 말하는 건지의 판단은 일단 얘부터 미분하고 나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얘는 미분할 필요 없지. 왜? 요 상태 안에서는 요런 거 안 나오죠. 직선이니까. 그래서 요것을 FG 그냥 G로 하자. 요 노란색만 GX라 하고요. 얘 미분해버려. 그럼 3x의 제곱 빼기 12x 플러스 9가 되고 얘가 뭐 되는 순간을 찾아?
0
얘가 0 되는 순간을 먼저 찾아. 그러면은 3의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고
1하고 3.
1, 3. 뭐야, 두 개 있네. 3차함수에서 0 되는 순간 두 개면 무조건 극대극소잖아. 그래프 형태가. 그러면은 노란색 그래프부터 그렸을 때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여기가 3, 1이고 여기가 3인 거야.
1,
그치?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 이 그래프를 어디까지 그릴 거야?
4,
라고 하는 지점. 까지를 얘기해줘야 돼. 까지를. 됐지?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케이스가 나눠지는 거야. 여기서부터 케이스가 나눠지는 거야. 일단 똑같이 3차함수 그래프를 먼저 온전하게 그려놓고요. 거기서 판단 한번 해볼게. 넉넉하게 한 3개 정도 그려놓을게. 그리고 여기가 1, 3 여전히 위치는 이렇게 잡아놓고
Y좌표도 구하면 되잖아요.
y좌표도 그래? 요 얘기 때문에 먼저 극값의 합이 좋아요.
네.
그러면은 1일 함수값은 계산을 너희가 해줘야 돼. 얼마나 어디?
3이요.
3 나온대. 3일 함수값은 얼마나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얼마? 1. 뭐 그럼 이미 여기서 답은 나온 거야. 왜? 이 극값의 합이 얼마야 지금 현재? 4가 아니라 얼마니? 2가 되지?
예.
그럼 2가 되면 4가 아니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찾아야 되는 요 A라는 순간이 요 오른쪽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네.
그래서 일단 가정을 해서 다 나눠볼게. 오른쪽에 있을 때, 같을 때, 왼쪽에 있을 때. 물론 더 왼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3이요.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해서 그 왼쪽이면 그 값의 개수나 어떤 합에 대한 얘기를 얘보다 더 못해주는 상황이 나올 것 같으니까 필요하면은 이거 보고 더 그려주시길 바라고 일단 요 안에서 한번 해결해 볼게.
그 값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gx는 여기만 그려야 돼. 여기만. 여기만. 근데 어차피 얘 지금 연속이라고 그랬었지? 그럼 연속이니까 이 지점의 그래프는 여기서 시작해서 기울기 얼마?
네. 기울기가 1. 1.
1인 상태로 올라가자. 일단 올라가자. 물론 여기에 대한 디테일함은 좀 이따 설명이 필요할 수 있어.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자. 자, 그러면은 이 세 그래프의 공통점은 극값 중에 극대가 되는 요 지점은 y값이 이제 얼마?
다 있어. 3.
3이야. 야, 근데 극값 합이 얼마라고? 4. 그럼 기존에 있었던 마이너스 1이라는 극값보다 더 커야 되는 거지?
높은. 네.
그치? 그래야지만 합이 4가 되지. 그러면은 얘나 얘나 얘 중에서 일단 당장 요거 살펴보시면은 요 지점에서의 극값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지점이 있을까?
아니요.
왜? 여기선 왜?
계속 증가하니까.
자, 극대와 극소라는 것은 증감에 대한 개념이지 미분 관련과는 사실 의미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던 거에서 꺾인다 하더라도요. 이거야. 요 지점이 올라갔는데 요렇게 꺾이나 올라가는데 이렇게 꺾이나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나 결국 여기가 극값은 아니라는 거야.
아니에요.
왜? 선생님 꺾였잖아요. 꺾이면 극값이 아니라 뭐가 바뀌어야 돼?
부호가
증가, 증가잖아. 증감이 바뀌어야 돼. 이거 극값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의 개념은 논외. 그럼 다시 얘기해서 여전히 극값은 여기.
2. 아, 마이너스 1이요.
그치? 여전히 극값은 마이너스 1과 3이야. 그럼 이걸로는 해결이 안 돼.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얘도 이미 여기는 여전히 마일이야.
안 돼요.
얘도 안 돼. 그러니까 어디야? 여기.
그럼 기존보다는 올라갔지?
네.
기존보다 올라갔으니까 여기에 y값이 얼마가 돼야 돼?
1.
1이 돼야만 해. 그럼 이제 따라서 어떤 얘기를 여기서 뽑아내면 되느냐? 결국엔 g의 요 a라는 순간의 함수값이 얼마다?
1.
1이 돼야 된다. 그 얘기를 일단 던져놔야지. 자, 그럼 여러분들 계산을 할 건데 요 그래프를 나눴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A의 위치가 어디냐에 대한 어떤 판단, 대소 비교를 식으로 써놔야 되는데 그래프로 대신했어요.
네.
이때는 A가 마이너스 1이고 이때는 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이때 A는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이네. 3이지 3. 죄송, 죄송. A가 3보다 크고 A랑 3이랑 같고 A가 3보다 작고 그 그래프로 범위를 대신할게. 자, 그럼 여러분들 G의 A 넣으세요. A 셋 6A 제곱 9A 마이너스 1은 1. 자, 그러면은 좌변으로 갔을 때 A가 나 3차 방정식이네. 그럼 요걸 풀어야겠네. 그래야지 여기서 A 값이 나오잖아.
A는 2.
풀었더니 A는 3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요 대소관계를 만족할 수 있는 A를 찾으면 돼. 그게 누구야? 그래서 2야 2.
2요.
2래. 그럼 2를 찾아서 넣고, 자, B를 찾아야 되는데 요걸 제가 그러면은 이름을 또 바꿔서 GH H를 할게요. 여기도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1번식은 이거고 2번 H의 A지.
H2는 1.
A는 얼마? 일단 A는 2였지만 넣으시면 돼요. 아무튼 이게 1이 돼야지.
1.
함수값이 연속이니까. 자, 여기다가 H는 1 해서 여기서 B가 또 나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그래도 깊이로 보면은 4점짜리로는 충분히 나오는 문제 수준이고, 그치? 합답형으로도 나올 수 있어. 뭐 A의 위치에 따라서 그 값의 개수라든지 오히려 이 질문을 또 바꿔줄 수 있으니까 먼저 포인트가 뭔지만 잘 기억해줘. 미분에서 0 되는 순간 발견하고, 그 다음에 A의 위치에 따른 그 합의 연속인 그래프의 배형, 표현, 그 지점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20번 마무리하자. 자, 넘어가요.
네.
21, 2, 3 세 개 다였어 질문이. 근데 이때 21은 지난번에 했던 문제라 판박이긴 한데 요 질문하신 분이 두 분이 계시거든요.
21은
그래서 요거를 우선은 제일 마지막으로 넘겨서 따로 설명해 주거나 다 같이 설명 다시 한번 해주거나 물어는 볼게. 일균이가 질문했고 가온이가 질문했었거든. 요거 혹시 질문했던 부분이 지난번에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어디였는지가 좀 연결이 되면 설명을 쌤이 이따 바로 해줄게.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일단 마지막으로 넘길게 얘들아. 22번을 먼저 할게. 그래서 사실 22번 같은 문제가 풀기가 좀 싫은 문제 중에 하나야. 무슨 말이냐면은 20번은 뭘 원하는지 명확했잖아. 22번은 출제자만 알아. 쉽게 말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어쨌든 읽어서 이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하길 바랬는지를 거꾸로 역추적해야 돼. 다시 말해서 모든 문제가 그렇긴 한데 드러나 있는 문제와 지금처럼 뭔가 좀 표현을 바꿔야 되는 문제를 통해서 너희가 그 출제자 의도를 확인하셔야 된다고. 그럼 이 사람은 뭘 의도했을까라고 하면은 마지막이지 뭐. 보세요. 일단 요거부터. 이거는 한 문장으로 바로 추릴 수 있어. 0이 아닐 때 함수값이 양수래. 근데 0일 때 함수값이 0이래. 이게 무슨 말이야? 그래프로 찾아. 해설에는 식을 찾아서 푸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그래프로 충분히 찾을 수 있어. 미분 가능해. 항상 부드러워. 이 모든 걸 다 종합해봐. 이 색깔을. 어떻게 되겠어? 0이 있을 때 이 그래프는 못해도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0이란 순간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란 소리야?
0.
0이란 소리야. 저 연두색만 모아두면 저 결론에 다다라야 돼. 바로. 됐지? 자, 이제 그 다음이야. 이건 그래. 이제 이건 이용할 것 같아. 어떻게 이용할 건지 이따 설명하면 되는데, 그래서 내가 풀이를 생각했을 때 이거를 이렇게 써놨으면은 해설에 있는 풀이를 연결하기가 좀 어려워. 나 개인적으로 무슨 생각했냐면은 우리 아이들이 이걸 풀려고 해서 그 위에 있는 풀이를 보면서 그래서 f'0을 발견하는 그 방법을 이용해서 똑같이 g'0을 발견하는 게 맞거든? 근데 내 풀이 뭐가? 얘, 얘, 얘 보고 바로 얘 만들어 했다면 이거를 만드는 과정이 사라지는 거, 쉽게 말해서. 해설이 그렇게 돼 있어. f'0도요 g'0 만들듯이 만들어놔. 근데 나는 그걸 제외하고 너한테 다이렉트로 이거 설명한 거고. 자, 그럼 뭐가 얘는 어떻게 만드는데? 문제 봐봐. 어디에서도 g'x, g'0 얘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남은 식은 고작 요거 하나밖에 없어. 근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풀어야 되는데?
아.
일단 무조건 미분계수나 어떤 개념을 물어봤지? 정의 써야 돼. 정의 써. 정의 쓰는 거야. 그러면은 g'의 0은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0분의 gx 빼기 g의 0 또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의 0 플러스 h 빼기 g의 0. 이 둘 중에 뭐 하나를 쓰란 소리겠지 뭐. 그치? 근데 이 식이 있어. 이거 도는 거지. 부등식이 있단 말이야, 부등식이. 맞지? 자, 이제 무슨 얘기 또 해? 자꾸 엮는 거야. 개념을 엮는 거야. 아니, G'0은 무조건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근데 얘들아, G'을 엮으려고 했는데 식을 봤더니 요 식이 남았어. 색깔 바꿔.
요 식이 남았는데 여기서 너희가 지금 식을 요거를 연결한다면 그나마 위에 거야 아래 거야 라고 얘기하면은 그나마 아래 거야 위에 거야? 위에 거지. 심지어 g의 0이 얼마래? 5래. 이거 대신 5로 썼더니 요 노란색이랑 뭔가 엮을 수 있어. 넘기면 되고 넘기면 돼. 그치? 자, 그러면은 이 식의 형태는 g의 x-5가 요게 fx 플러스 4x라고 쓸 수 있고, 그쵸? 다시 한 번 더 쓰면은 gx 마이너스 g의 0이 fx 플러스 4x라고 또 쓸 수 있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 중에 얘는 아니야. 얘란 말이야. 물론 얘도 0이 빠지면 사실 모양상 차이는 없어. 그러니까 아무튼 얘야. 얘가 얘라는 걸 밝힌 거야. 하나 더. 극한이잖아. 극한인데 부등식 들어왔어. 무슨 얘기야? 엮어. 극한인데 부등식이야. 뭐밖에 없어 대부분. 샌드위치밖에 없어. 샌드위치밖에 없단 말이니까 결국에 극한의 대소관계, 대소비교 이 개념, 이게 샌드위치 얘들아. 전문 용어. 이거밖에 없어. 그럼 결국엔 부등식으로 뭔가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때 요거. 자, 극한이야. 미분계수도 극한이야. 극한은 무슨 극한 무슨 극한 살펴봐야 돼 무조건.
좌우
좌우를 살펴봐야 되지? 첫 번째, x가 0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갈 때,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이 갈 때. 두 개를 살펴보는 게 무조건 원칙이야. 극한이니까. 그치? 자, 그러면은 이 식을 만들고자 요 부등식을 활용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gx 빼기 g의 0인데 양변을 뭘로 나눠 그럼 얘들아? X로 나눠야 되는데 이 x가 지금 현재 0보다 큰 x야 작은 x야?
네.
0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는 x니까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줘? 안 줘?
안 줘요.
안 줘요. 그대로 가요. 그래서 요거 x. 됐지? 자, 여기다가 이제 그 다음 줄에 뭘 붙여줘?
음.
limit를 붙여줘. x가 0에 가까이 갈 때 큰 쪽, limit x가 0보다 큰 쪽. 그럼 이제 요게 우리가 원하는 우미분계수라고 하는 g'x가 되는 거야. 여전히. 자, 미분이 가능할 테니 얘도 g'x 쓰시면 되고, 아, g'x가 아니면 미안해. g' 얼마?
0.
0이죠. 0 쓰시면 되고, 이 오른쪽에만 정리 잘 하시면 돼. 자, 오른쪽 x분의 fx, 이건 x분의 4x. 자리가 좀 비좁지만 쓸게요. 0보다 큰 쪽 x 빼기 0분의 fx 빼기 f 얼마? 0 쓰시고.
어차피 껍데기니까 더하기 4 여기까지. 자, 그럼 얘들아 이거 한 줄 정리하면은 요건 뭐야? 평균 변화의 극한이니까 f prime 얼마?
0,
0 더하기 4. 자, f prime 0이 얼마래서 문제에서 0이랬지?
0.
그럼 이거 얼마? 4. 자, 이제 풀이 멈춰. 왜? 소록아, 극한의 대소관계는 이쪽이 4 나왔으면 저쪽도 4가 나와야지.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성립하지 않을 거라 그러면은. 자, 그래도 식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면은 요거 부등호방에 이제 잠시 후에 0보다 어느 쪽이니까 이게 작은 쪽이니까 이때는 바꿔서 똑같이 한번 쓰시면 돼.
저건
마지막 결론만 쓰시면 g prime 0은 뭐보다? 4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됐지? 그래서 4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4보다 작거나 같아. 그러니까 얘는 4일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거 개념 흐름 잘 잡아야 돼. 알겠지?
얘 제곱 마이너스 이게
자, 정리해주세요.
그래도 부등식을
무슨 부정성.
그냥 나식 미분해버리면 안 되죠?
어떤 거?
나식을 그냥 미분해버리면 안 되죠?
이게 부등식이라 미분을 하더라도 식의 형태에서 이제 limit를 붙여서 식을 써서 얘기하는 게 정확히 맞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 말은. 뭐 4x가 뭐 3x 플러스 1이다 이런 게 있어. 이걸 미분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게 미분해서 얻는 게 뭐가 있어? 얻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얘기야. 무슨 얘기냐? 이 식과 이 식의 대수 비교를 하세요 하면 함수값의 대수 비교지?
네.
그지? 근데 함수값의 대수 비교 문제를 너희들은 미분해서 기울기의 대수 비교를 한다는 소리인데 지금 그거는 이 문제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의도잖아. 그러니까 함부로 식을 미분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함수 미분은 맞아. 근데 방정식이나 지금처럼 부등식은 미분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알겠지? 어. 자, 근데 어때? 뭐 미분했더니 어땠어? 본 있었어? 됐어?
그냥 4 나오던데요.
4가 나왔었어? 그러면은 뭐 개념적으로 식을 좀 만들겠다면은 그래? 한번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은 이 식 자체에서 아예 그냥 limit x가 0으로 갈 때 limit x 0으로 갈 때 하면서 뭐 이 식에서 여러분들이 왜 뭐야 요거 요 대소관계 있지? 요걸 끌어내는 거는 가능할지언정 이 자체를 미분해 놓고서 얘기하는 거는 안 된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방향을 우연이라는 게 아니라 원래 의도가 요걸로 풀 수도 있는 부분을 그냥 단순히 미분해봤더니 된 걸 보고 앞으로도 그렇게 한다, 그거는 아니고 요 개념이 어쨌든 쓰여야 돼. 요 개념이. 알겠지? 자, 22번 마무리 짓고요. 시간이 애매한데 자, 잠깐 여기서 끊자 그러면. 여기서 끊고 5분에 쌤이 다시 시작할게.